어허, 좋아, 좋아. 예, 발 조심하고. Nice, good. 자, 그래. 오유, good 패스. 오, 잘 봤어. 아이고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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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<coughs> 어휴, 자, 까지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오고, 조심. 네, 진행, 진행.
괜찮아.
아이. <laughs> 자, good. 오! <laughs>
잘했어 잘했어.
어, 나가나?
가자, 끌고 가자, 끌고 가자. 오케이.
예, nice good. 자, 패스 좋다. 마무리까지. Nice, 수비 nice. 잘 끊어냈고. <laughs> 오, 잘 쳤어. 아이, nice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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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자, 가져, 와주고, 와주고. <laughs> 아이고. 오케이, 수비까지. Nice. 잘 끊어줬고. 자, 자, 같이 나가줘요. 오케이, 패스 good. 됐다. <laughs> 자, good. 머리! 오, nice 게임! 오, nice 게임! 아, 잘 막았다, 잘 막았다. 아이고, 아이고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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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오케이, 됐어. 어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케이, 사이드 good. 오이, 까비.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 괜찮아. <laughs>
실수해도 돼요.
자, 받아주고, 받아줘, 받아줘. 자, 움직여줘야 돼, 움직여줘야 돼. 예, 좋아, 좋아. 오, 좋았어. 오케이, 패스 good. 아이.
오케이.
오케이, 패스 good. 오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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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공격 쪽에서요. 공격 쪽에서 많이 만들어봐요. 많이 안 내려와도 돼.
예, nice cut. 아이고. <laughs> 네, 그린, 그린.
두 명이서 올라가요. 두 명이서 올라가. 괜찮아. 자, 좋아, 좋아, 좋아.
오이씨.
왔다, 왔다.
됐어. 해도 돼. 어우. <laughs> 아, 수비 nice.
자, 만들자. 우리 이거 만들자. 해체하는 기회다. 만들자, 만들자.
오케이. 어이, 됐어. <laughs> 연결 됐어. 오이, good shot. 아, nice 킥. 까지, 까지. 자, 안 나왔어. 아유. 아, nice, good, good.
천천히 할게요. 스스로 할게요. 끌고 올라가. 하이, 하이, 하이. 뒤에 가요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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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자, 사이드 good. 아, 잘 뺐어. Nice 비.
왔다, 왔다.
자, 까지.
뒤로 가도.
자, 움직여줘야 돼, 움직여줘야 돼. 같이 올라와주고.
됐다, 됐다. 아이고. <laughs> 네, green. 아, 여기 blue 진행할게요. Blue. Nice, nice. 움직이고, 움직이고. 네, blue, blue.
받아주러 가자, 가까이.
어이구. 자, nice 골. <laughs> 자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자, 따라가면 돼. 아직 한 점 차야, 한 점 차. 따라가면 돼, 따라가면 돼.
가자.
자, 같이 가지고. 오, 발조심. 아이, 됐나? 오케이. 한 번 더. 아이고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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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네, green 진행할게요.
잘했다, good. 네. 좀 더 올려, 좀 더 올려. 조금 더 시켜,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.
네, 사이드.
헤이. 헤이.
오케이, 사이드. Nice 패스.
가운데.
어? <laughs> 아, 해봐, 해봐. 오케이, 패스 good. 어이구, 어이구. 어? <laughs> 예? 어이, 수비 good까지. 하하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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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1분 남았어요. 1분. 종료 1분 남았습니다. 자, 1분, 1분.
안 보여, 안 보여. 아니, 짧게 가도 돼, 짧게 가도 돼. 가까운 데서. 자, 다시 천천히 만들어, 천천히 만들어, 천천히. 가운데도 있어요.
어, 예, nice 패스.
다음에.
<laughs> 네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다시, 다시.
어이, nice 미. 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아웃되면 커트 좀. 어이. <laughs> 자, 아웃 될 때까지. 자, 예. Nice 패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까지. 볼 보고. 예, 반대구. 아이, 씨.
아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어이구, 어이구. 자, 한 번 더. 아, nice 골. 자, 쿼터 종료할게요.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